안녕하세요. 저를, 저를,
수업 잘 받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할게요.
맞아요?
아, 멋있게 나왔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 뭐, 모처럼 여러분들하고 같이 대화하게 되네요. 오늘 봄비가, 예, 그래도 좀 고마운 봄비가 내리고 있네요. 여러 가지 산불도 많았는데 그거를 다 꺼주는 이런 봄비가 내려와서 촉촉합니다. 또 한편으로는 벚꽃이 꽃잎이 완전히 지게 하는 비였습니다. 자, 들이 오셨는지 한번 같이 볼까요? 와, 우리 선생님들 많이 오셨네요. 예, 반갑습니다. 자, 여기 여러 선생님도 오는데, 예, 예, 반갑습니다. 저기 텔레비전 출연 안 하면 또 습한 분도 나왔습니다. 자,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자, 이것으로 방송을, 오늘 방송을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확인. 자, 엔드 누르시고. 자.